오늘 월가에 말 그대로 충격적인 경제보고서 하나가 발표됐습니다. 예상을 완전히 뒤엎은 일자리 수치 때문인데요. 시장은 여기에 어떻게 반응했고 또 거대한 AI 논쟁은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지금부터 핵심만 알기 쉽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1월 고용보고서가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월가의 예상치는 신규 일자리 6만 5천 개 정도였어요. 다들 뭐 조용한 하루를 예상했죠. 그런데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13만. 이 숫자가 모든 걸 바꿔버렸습니다.
예상치의 2배. 이건 그냥 좋은 수준이 아니라 말 그대로 blowout, 폭발적인 보고서였던 거죠. 심지어 실업률도 예상과 달리 하락하면서 이 강력한 고용 지표는 시장 전체에 정말 거대한 충격파를 던졌습니다.
자, 그럼 이 예상치 못했던 강력한 고용지표가 대체 어떻게 시장의 판을 흔들고 있는지 그 연쇄 반응의 첫 번째 고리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원래 월가에서는요, 나쁜 소식이 좋은 소식일 때가 많잖아요. 경제가 너무 뜨거우면 연준이 금리 내리기를 주저하니깐요. 근데 이번엔 완전 달랐습니다. 강력한 고용 지표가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그냥 한 방에 날려버리면서 말 그대로 좋은 소식은 그냥 좋은 소식으로 시장이 받아들인 겁니다.
자, 경제가 이렇게 튼튼하다는 신호가 나오니까 당연히 금리 인하 기대감은 뒤로 밀릴 수밖에 없겠죠. 투자자들은 이제 첫 금리 인하 시점을 6월이 아니라 7월쯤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제가 이렇게 좋은데 연준이 굳이 서두를 필요가 없다고 보는 거죠.
바로 여기서부터 시장의 가장 큰 고민이 시작됩니다. 아니, 경제가 이렇게 좋은데 이거 혹시 인플레이션을 다시 자극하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이죠. 백악관 쪽에서는 AI가 생산성을 확 끌어올려서 물가를 잡아줄 거라고 낙관하는데요. 반면에 인플레이션 인사이트의 오마르 샤리프 같은 전문가는 관세나 주택 비용 문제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3%대에 딱 달라붙어 버릴 수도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인플레이션 논쟁의 바로 한가운데 핵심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AI죠. 과연 AI가 경제의 구원투수가 될 것인가, 아니면 기존 산업의 파괴자가 될 것인가? 월가 최대의 논쟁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요즘 월가를 뜨겁게 달구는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AI가 과연 소프트웨어 산업을 파괴하고 있는가? 소위 사스의 종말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AI가 기존 소프트웨어 기업들을 대체할 거라는 공포가 퍼지면서 관련 주식들이 크게 흔들렸거든요.
그런데 월가의 유명 분석가죠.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는 이런 시장의 공포가 좀 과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심지어 내가 보는 미래랑 지금 시장의 움직임이 너무 달라서 도무지 이해가 안 간다고까지 말할 정도였죠.
댄 아이브스는 여기서 아주 강력한 비유를 하나 드는데요. 이게 정말 흥미롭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AI 인프라에 1달러를 투자하면 그 위에서 돌아가는 소프트웨어 생태계에는 무려 8달러에서 10달러에 달하는 엄청난 파급 효과, 즉 승수 효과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엄청난 파급 효과, 그 수혜는 과연 누가 입게 될까요? 댄 아이브스가 콕 짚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바로 마이크로소프트나 오라클처럼 AI를 기존 서비스에 잘 녹여내서 실질적인 수익을 만들어내는 기업들이 진짜 승자가 될 거라는 거죠.
자, 그럼 이런 거대한 경제 흐름과 AI 논쟁 속에서 실제 기업들의 성적표는 어땠을까요? 지금부터 실적 시즌의 승자와 패자를 한번 만나보시죠. 기업들의 희비가 정말 극명하게 엇갈렸습니다. 먼저 포드는요, 9억 달러라는 관세 폭탄을 맞았는데도 공격적인 투자를 예고하면서 승자 대열에 올랐고요. 장난감 회사 해즈브로는 매직 더 게더링이라는 게임이 대박을 터뜨리면서 화려하게 부활했습니다. 반면에 크래프트 하인즈는 수익성 문제로 회사 분할 계획을 접어야 했고, 로빈후드는 암호화폐 거래가 확 줄면서 주가가 10%나 빠졌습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본 이 모든 조각들을 하나로 모아보면 과연 시장은 어떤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걸까요? 2026년 시장을 관통할 새로운 키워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골디락스 경제입니다. 동화에 나오는 그 골디락스 맞아요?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은 그야말로 모든 게 딱 좋은 그런 이상적인 상태를 말하는 거죠. 지금 시장이 가장 간절하게 바라고 있는 시나리오이기도 하고요.
물론 시장에는 이 강세론과 약세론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강력한 고용과 AI가 이끄는 생산성을 믿고 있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끈질긴 인플레이션과 관세 같은 불확실성을 걱정하고 있죠. 현재 시장은 이 아슬아슬한 줄타기 속에서 성장은 강하지만 인플레이션은 없는 골디락스 쪽에 베팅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또 다른 변수가 하나 더해집니다. 바로 지정학적 긴장이죠. 이그니움이라는 플랫폼처럼 미국과 동맹국의 방산 공급망을 강화하려는 새로운 움직임이 주목받는 걸 보면 시장이 이제 경제 외적인 요인에도 얼마나 역동적으로 반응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시장은 강력한 성장과 통제된 인플레이션이라는 이 완벽한 골디락스 시나리오를 꿈꾸고 있습니다. 과연 AI가 인플레이션을 잡아주는 영웅이 될까요? 아니면 끈질긴 물가가 이 완벽한 착륙의 발목을 잡게 될까요? 시장의 아슬아슬한 줄타기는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